네, 과장님 수고하십니다. 그 용역비 집행 내역 좀 물을게요. 예, 삼십구 페이지. 예, 용역비가 이게 지금 삼 개년치죠? 이 자료에 의하면은, 음, 이걸 본 의원이 용역비 계산을 해보니까 육십팔 개 용역을 했는데 이 지금 용역비 이 전체 개는 나오지 않았나요?
예.
이거 얼마나 됩니까?
전체 삼 개년치로 지금 해서 건건이만 했지 지금 개는 지금 합산하지.
이게 위에다가, 위에다가 총계를 내, 내 줘야죠. 어? 자, 여기에 대해, 여기에 대한 저희 본 의원이 볼 때 좀 문제점이 대율관광자원 개발 사업의 무연분묘, 무연분묘, 무연분묘 일 차, 이 차, 삼 차 용역을 했어요. 예?
예.
그러면 일 차에 천칠백구십만 원, 삼 차에 육백삼십육만 원, 뭐 삼 개월 단위 이렇게 똑같은 내용을 용역을 이렇게 굳이 에, 세 번을 걸쳐서 꼭 이렇게 해야 할 이유가 있나요?
이제 이것은 지금 현재 첫 번째 는 일 차분이고 공사 발주는 그 구역별로 그 무연분묘 처리 용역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 건으로 좀 나눠져 있습니다.
아니, 뭐 거기에 에? 무연분묘가 몇 개나 있는지 모르지만, 음? 모르지만 이 한꺼번에, 예? 한꺼번에 세 개를 한꺼번에 일, 하나로 묶어서 어? 용역을 주었다라 하면은 예, 예산 경감도 좀 되잖아요. 예? 어디는 천칠백이고 어디는 육백삼십이고 이걸 그렇게 똑같은 내용을 굳이, 예? 이게 나눠서 용역을 내놔야 그, 그 테두리 안에 있는, 어? 어, 그 사업인데, 예?
이제 그 지금 말이 그 용역이지 이제 무연분묘 처리하는 그 처리비입니다. 이게 그 이제 이것이 그 정식 명칭으로 용역이라고 붙는 것이지 그 분묘 처리비입니다. 이게.
그게 지금 온천 관광지도 마찬가지고 저쪽에 뒷장에 어우렁 더우렁 백산에 머물다 구역 지정 용역도 어? 다섯 번을 했어요. 다섯 번. 예? 에, 그래서 좀 이런 것도 어? 하나로 좀 묶어서 어? 어, 했더라면은 좀 측, 예산 절감 측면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어, 다섯 개 용역을 다섯 번 했을 때 예산은 음? 많아질 거고 다섯 번, 음, 다섯 번 용역할 것을 한 번에 용역을 한다라면은 어? 예산이 좀 절감이 될 거 아니냐. 예? 어디 과장님 좀 동감하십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뭐 용역비 그 저기 하는 것이 아니라 분묘 한묘 그 이장하는데 얼마 해서 이게, 이게 처리비입니다. 이게 말이 용역, 용역이라고 하지 분묘 이장비입니다. 이게.
그러면, 그러면 용역이라고 말해야지.
근데 그 명칭을 용역이, 용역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 용역비로 좀 들어간 겁니다. 이게.
그러면은, 그러면 비고란에, 비고란에 그런 내용을 써 줘야지요. 예?
예.
음, 좀 그 예산 절감 차원에서 좀 그렇게 좀 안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것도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예. 앞에서 이제 좀 뭐 동료 의원이 자꾸 광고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자, <clears throat> 지금 현수막 지정대가 저번에도 업무보고 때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전체 지금 몇 개나 됩니까, 현수막이?
현수막 지정대가 이백이십, 아, 이백일 개소에 칠백사십팔 면이 있습니다.
이백일 개소?
예.
몇 개? 몇 면?
칠백사십, 잠깐만요.
칠백사십.
칠백사십팔 면입니다. 이백일 기.
칠백사십팔 명. 그러면 예, 이백일. 이게 자, 강력히 불법 단속을 한다는데 현수막 지정대가 있는데 굳이 불법으로 개첨할 사람은 없어요. 그러죠? 현수막대가 있는데 굳이, 굳이 불법으로 현수막을 개첨할 사람이 있겠나. 자, 주차장이 있는데 불법 주차장은 안 해요. 주차장이 없으니까 불법 주차를 하는 거지. 그러죠? 예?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그, 예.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내권으로 집중되어 있지 면 단위는 한 서너 개. 그러죠?
네.
금산같이 큰 면도 세 개뿐이 없죠. 그렇다면은 위치가 좋고, 어? 예, 시민들이 잘 보이는 그런 지역에, 예? 예, 지정대를 좀 세워서, 어? 어, 시민들이 개인 홍보가 됐든 관에서 개첨을 하든 사회단체에서 개첨을 하든 음, 각종 음식점 개별, 개별적으로 개첨을 하든 어쨌든 지정대가 많이 있어야 자유롭게 가서, 어? 개첨을 하지. 없으면 불법으로 할 수뿐이 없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이백일 개 칠백사십팔이라고 하는데 시내권도 뭐 흡족하지는 않을 겁니다. 특히나 면단위, 예? 특히나 면단위를 좀 더 보강을 해서, 예? 이걸 많이 해줌으로써 불법 개첨물이 안 나온다.
예?
예.
동감하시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예산 만들어서 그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 얼마나 들어가요?
한 그 하나 정도 만드는데 한 개 정도 한 천만 원 정도 좀 소요될.
천만 원?
예.
스댄으로, 스댄으로 천만 원이면 아주 좋게 만들어지겠는데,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좀 개첨대가 많이 만들어져야 불법 개첨물이 없다. 예?
예.
좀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앞에서 이제 말씀드렸지만 뭐 지방선거 후보들이 뭐 약속도 하고 그랬으니까 시에서는 뒤에서 그것이라도 착착 만들어 줘야 불법이 안 나오죠. 예?
예.
예, 이상입니다.